자, 여기는 지금 강, 강남점이고요.
소리 안 낼 거지?
어? 들릴걸, 이 목소리? 어, 오늘 폐지한, 폐점 전주라 이걸 사러 왔습니다. 전 제 첫 엠지는 루즈가 됐네요. 원래 에이스타이커였는데. 뭐하냐?
내 같은데? 어.
창피해? 그럴 수도 있지. 아,
오글거려.
강남점 내부입니다. 제 첫 건담을 샀던 데이기도 한데요. 어, 여기가 폐점을 다음 주에 하기 때문에 참고로, 아이고야, 이거 한번 들어줄래? 지금 오늘 날짜는 아이고, 십일월 육일 지금 두 시 사십이 분입니다. 두 시 사십이 분인데 사람이 겁나 많아요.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삼백 명 하면 추첨 이벤트가 있다는데 그거 못 받을 것 같아요. 여기 제 옆에 친구가 있는데 추첨하고 싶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추첨 못 받을 거야. 잠시 이어폰 한쪽에 빠져있네. 막 이렇게 건담들이 많았는데 뭔가 좀 아쉽네요. 어. 원래는 저는 에이스타이크를 갖고 싶었는데 좀 아쉽게 또 에이스타이크는 구매를 못했어요. 이야, 이렇게 에이치지가 많은데 오늘, 오늘은 뭐지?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다음 주부터는 사십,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어, 좀 오늘 손님이 많은 것 같네요. 이거는 그냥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백 명이 넘은 것 같아 지금. 아, 솔직히 이 시간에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일부러 아까 그 <laughs> 여기 와서 먹을까 했던 게 혹시 몰라서 였거든. 아, 근데 혹시나 역시나였네. 사람 진짜 많다. 이게 H 남아있는 것들 거의 인기가 없는 애들도 있고 인기가 있는 애들 있는데, 일단 보통 주로 사람들은 이렇게 원래 비싸던 것들을 주로 사는 것 같아요. 절대 안 팔릴 것. 어이 친구, 어이 어이, 절대 안 팔릴 거야 이거. 내 생각인데 이거는 오십 퍼센트 할인할 때도 남아있을 거야. <laughs> 이거는 이건 나도 안 살 그거야. 와, 트리스탄만 엄청 남아있어.
여기, 여기도 이렇게 엠지 여러 건담 있는데, 이 트라이에이지, 아니 트라이에이지다. 그냥 에이지 투 매그넘, 그 빌드 스트라이크 같은 것들. 아, 다리가 안 숙여진다. 아, 근데 에이 스트라이크 사지 못한 거 좀 아쉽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건담이었는데. 네가 그 느낌을 알아? 어쨌든 이렇게 에피온이나 샌드록, 아 뭐야, 샌드록 이더블유구나. 그 민건담 제로, 아니 민건담 이더블유, 샤이닝 건담 같은 게 많이 남아있네요. 주로 샤이닝 건담이나 각 건담류는 안 팔리나 보네요. 지금도. 여기 지금은 다른 엠지들도 있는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제대로 제가 촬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진짜 많네요. 혹시 인기 있는 거 먼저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나 근데 이랬는데 목소리 하나도 안 들어가면 레전드겠다. 야, 마키 고른 걸까? 응, 계속 발만 지키고 있네. 예방을 노력합시다. 주 진짜 길다. 이렇게 여러가지 이더블유들이 있죠. 저 데사지 있지도 않은데 품절이 안 되어 있네. 아, 에피온 이더블유. 지금 촬영 시작한 지 오 분이 넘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아직도. 여기 세컨드 리바이스. 얘도 갖고 싶은데 가격이 얘보다 비싸가지고 아직 구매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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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에서 지갑 좀 꺼내줄래?
또 다른 엠지들, 턴레드, 카이 등등 하고 프레임 디나 리바이스, 그리고 아래는 포스트 임펄스랑 루나마리아 전용 거너자 고어가 있네요. 아, 나 개인적으로 엘스타일 갖고 싶었는데 안 팔아. 저 큐리오스 트란잠인가 보다. 하나 빼고 하나 남아있는 거 하나 여기 있습니다. 루즈. 아래는 아이더블유에스피던 스트라이크. 이건 이지스 건담 맞나? 이지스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건 네거티브 에이펙이랑 유니콘이 싸우고 있고, 아래쪽에는 거대한 기체들, 맛있게 진 스타크 드래곤 등 있네요. 저쪽에는 더블오 계열이 있는데 역시 컨터는 다 빠져. 어, 왜? 더블오에서 하루투 컨터는 빠져있네요. 역시 인기 많은 기체들. 그 저기 버체라든지 더블오 라이저, 아리오스도 보이는 것 같네. 세라비도 있고. 역시 라파엘은 인기가 없네. 비교, 비교적으로 라파엘이 인기가 없나 보다, 야. 아, 개인적으로는 저 베이스 때문에 에이스타이크 갖고 싶었는데 에이스타이크를 못 구했네요. 이거 이 리마이, 리메이크 버전. 아무래도 에이스타이크 인기가 많다 보니까 금방 다 솔드 아웃 되고 남아있는 것 같아요. 원래 스트라이크 루즈도 없었으면 알제이 스트라이크 살려했는데 알제이 스카이그래스프만 있어가지고 이게 있다면 이걸 사야 되겠죠. 그게 개인적으로 원하던 거라.
데스티니 런던, 누아르도 있고, 스트라이크 프리덤, 그리고 프로비던스, 건담 에디션, 그리고 인피니티 저스티스. 얘는 프로비, 일반 프로비던스랑 그냥 프리덤 건담이네. 이야, 뭔가 많네. 블루듀얼이라든가 인저, 그 데스티니, 아니 뭐야 저거. 임펄스 건담인데 검이 들어가 있네요. 엑스칼리버가 왜 들어가 있어? 뭐지? 이해가 안 되네. 엑스칼리버가 들어가 있는 건담. 개인적으로 그 어, 오토즈 백 한번 조립해보고 싶기도 했으니까 좋게 생각해야 되겠죠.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너도 더불어 사고 싶었으면 지금 사는 게 제일 좋았을 텐데 아닌가? 리본즈 건담도 있고. 야, 전에 왔을 땐 더불어 오결 여기가 꽉 차 있었는데 세일이 오늘부터인데도 거의 없네요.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것 같긴 하네요. 여기 사이에 소드 임펄스가 숨어있었네. 왜 저 뒤에 스트라이크 건담 같은데. 야, 저기 스트라이크 루즈도 있네. 아, 내가 이 스탠드 갖고 싶었단 말이야. 음. 저건 또 언제 살려나. 희한하게 근데 H는 다 팔렸는데 에이치지가 아닌 엠지가 살아있네. <clears throat> 그 가변기 잼 이지스 반 스트라이크랑 아이더블유에스피 그리고 스트라이크 루즈의 신형태로 나와있는 거. 소드 임펄스라든가 블리츠, 아래는 버스터랑 듀얼 건담 어서트 슈라우드가 있네요. 여기 막 이 건담도 있고 특이한 건담도 많네요. 가데스터라든지 유티어스 슈퍼 건담, 세라비, 그리고 베르델 버스터, 일반 버스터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진짜 대부분 다 솔드 아웃 표시가 되어 있다. 근데 세라빈 헤비웨폰 시스템으로는 남아있더라. 아, 네, 구매는 자본감군요. 저기 보시면 아, 지혜 남자도 숨어 있습니다. 제 친구가 좋아하는 발바토스. 어, 발바토스. 네가 좋아하는 렉스도 있던가? 근데 이게 내 목소리가 들어갔을지 안 들어갔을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이유는 모르겠지만 숨어있는 에이치지 건담 아스테리 블루프린 세컨드 에 엑시아라든가 아브란치 엑시아 컨터가 있네요. 그냥 컨터죠. 다시 누가 되돌려놓은 아스트리아, 아니 아스트리아 아니라 아브란치. 아래는 징크스라든가 엑시아라든가 세븐소드도 있네요. 오라이전 다 팔렸네. 역시 인기 많은 기체들. 이제 뭐 엑시아도 갖고 싶긴 한데 엑시아보다는 스트라이크 계열 취향이라 저기 엠지 더블오 계열들 위에는 더블오 그 세츠나 기체들 아래쪽. 그냥 잠시 친구도 좀 눌러줬고 이런 식으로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엠지들이 역시. 와, 알지는 이제 스카이그래스퍼만 좀 많이 남았네요. 흠. 다음 주에 오게 되면 에이스테크 남아있으면 좋겠네. 없으면 유감이고. 이제 이거랑 나중에 예약해서 익스틴 건담만 사면 되는데. 전라이저 역시 깐진 깐진 <laughs> 이그니션 모드의 엑시아. 저 사실 이그니션 모드가 리페어 원인데 강건담 뭐. 그래서 이제 알지가 전시되어 있네요. 근데 진짜 구매줄이 길어서 백 명 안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절대로. 학교 끝나고 온 거다 보니까 아까 두 시 사십이 분이고 아, 이렇게 알지들 있는 거 보이고 건담 마크투라든지 크로스보, 그리고 신한주 사자비였네. 신한주는 뒤 유니콘 계열 그리고 아, 알지는 A 스트라이크가 한 두 개, 아, 몇 개 남아있네요. 저스티스 건담이나 윙 건담 있다고요. 더블 라이저나 컨터도 남아있긴 하네요. 그리고 건비한자 페인팅 모델 저 왜 있어? 저 에이치디인데 사람들이 그냥 살려다 말고 두고 가는 게 많네요. 되게 엠지나 엘쓰리 같은 것도 있고 별별 건담 있고 저기 하시말도 있네요. 예. 친구한테 또 드립 좀 쉬고 왔고 되게 뭔가 많이 솔드 아웃이 됐네요. 그럼에도 역시 남아있는 레전드 루비. 여기 보시면 빌드 파이터즈 트라이 때 기체들도 꽤 많이 빠져나갔는데 역시 그 뭐지? 빌드 스트라이크 계열은 다 팔렸네요. 인기가 좋으니까 그럴 수 있지. 좀 아쉽네. 스트라이크 계열 좋아해서 남아있으면. 아, 여기 사람이 많은 이유가 강남점이 오늘, 오늘 기준으로 구 일 뒤에 문을 닫게 됩니다. 아, 아니네. 빌드 스카이. 아, 빌, 스트라이크 계열은 남아있네요. 그냥 칸이 달랐던 것 같구나. 스타빌드도 있네. 그냥 갤럭시 코스모스만 다 팔린 것 같아요. 그 아직도 제 뒤에선 친구가 저를 때리네요. 창피한가 봅니다. 아, 창피하냐? 뭐 그럴 수도 있긴 하지. 이렇게 알지들. 아, 확실히 멋져. 개인적으로 알지는 빌드 스트라이크보다는 역시 에일 스트라이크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건담들도 꽤 많고, 저 퍼펙트 스트라이크는 아마 연결 안 돼 있는 걸 텐데. 아, 페인팅 모델. 아, 사람들이 막 또 구하니까 이게 문제야. 문제야, 문제. 어, 어, 후레쉬가 켜졌어. 자, 나중에 그 외 건담들도 많이 수록되어 있네.
빌드 스트라이크랑 빌드 부스터가 분해되어 있는 모습. 저쪽엔 에반게리온도 좀 있네요. 한 지금 계속 중간중간 녹화를 끊고 하다 보니까 한 이십 분 정도 서 있는 것 같은데, 야, 지금 제 뒤에서 영상 보고 있는 거, 찍힌 거나 보라고 하고 있네요. 시간 물어보니까. 와, 이리 까칠하노. 아, 아, 중간중간 멈춰서 물어본 거잖아. 어, 이렇게 빌드 다이버즈 기체 맞네요. 역시 아리오스만 좀 리메이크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막 옵션 파츠 사용하거나 하는 건담들도 많고, 하이레조, 하이레졸루션 아스테이 누아르. 어, 아마 지금 이 영상 올라갈 시기 때도 아직은 예약 받고 있을 텐데, 엠지로. 그 외에 라이팅 유닛은 뭐냐, 엠지 계열이 쓰는 엘이디 그 리퍼들이 많네요. 참고로 제가 쓰는 건 기본 리퍼였습니다. 친구가 사줬거든요. 생일 선물. 그 외에도 베이스 같은 게 좀 많이 있는데 역시 삼십 분 미션은 아주 잘 안 팔리네요. 여기는 빌드 다이버즈, 더 리다이즈까지. 음. 아마 전시장은 제가 구매하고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 뒤에 있는 친구들 지금 저 기다리다 지쳐가고 있거든요. 마징가 제트 맞나? 이렇게 건담 그 베이스 액션 베이스 오 같은 건 사 같은 게 좀 많이 있네요. 건담 베이스 투도 있고 스파클 레드, 스파클 블루 등. 저는 갖고 있는 게 스파클 블루를 갖고 있긴 한데 많이 망가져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도 파네요. 천오백 원대 좀 하는 줄 세트, 더블오가 쓰는 유닛 같은 거. 저희 더블오가 그러신 더블오 계열 기체들. 그리고 하이레졸루션 레드 프레임도 있었네요.
이렇게 스파이크 파츠들이나 액션 베이스 원도 있고, 여기 뭐냐 피규어라지 이펙트나 웨폰 키트 같은 게 있는데, 예, 웨폰 키트도 안 팔린 것만 남아있고 잘 팔린 것들은 다 팔렸나 보네요 벌써. 이런적인 도색하는 물품들이 좀 많이 있네요. 스프레이, 컬러 스프레이, 금색, 노란색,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초록 이런 식으로 무감 마감재나 그런 것들도 있고. 아, 이제 거의 다 줄 앞에 왔기 때문에 한 거의 촬영 직전 되면 어, 잠시 영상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찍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메가 사이즈도 있네요. 뭐? 아, 저기 네즈코도 있네요. 제 친구가 십덕이라. 아! 하지만 이렇게 세일하고 있어도 팔리지 않는 리라이징 건담. 아, 좀 불쌍한데? 아니, 삼십 퍼센트 세일인데 아무도 안 가져가. 리라이징 건담. 저기 있는 애. 왜 팔리지 않노? 누가 좀 사가줘. 저도 엔간해 구만 원이면 좀 큰 가격이긴 해도 살 법하다고. 아마도 그러지 않나? 아, 저기 알지 더블 퀀터인가? 라이전가? 저기 새로 박혀있냐?
노란색 밑에 잘, 잘 따는
어, 이벤트는 진작에 끝났나 보네. 역시 백 명 안에 드는 건 불가능한가 봅니다. 그것도 삼만 원 이상 쓰는 건데. 와우. 한 열 개? 열대 개 산 것 같은 사람도 많네. 이야. 약간 진짜 이벤트 때 뭘 나눠준 거였을지 궁금하네. 아, 한번 제가 무시, 물어보도록 할게요. 좀 이따. 어, 지금부터 잠시 영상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헤비암즈 남아있고, 뭐 다운드독이라든가 리라이징 건담, 그 저거 메이, 건배한정, 히비키, 테르팀 정도가 남아있고, 어, 건배한정 상품은 뭐가 남아있을지 한번 보러 가보죠. 건배한정도 많이 빠졌을 것 같은데, 캐릭터들이나 제타건담 유닛 쓰리, 제로마루, 하루프라 정도? 어, 티타늄 컬러랑 그 외에는 페인팅 모델 이런 결전상황 정도 남아있고, 이렇게 피지들.
아, 거의 건배함즈는 진짜 거의 다 나갔네요. 이렇게 건담들. 개인적으로 에어스트라이크 엠지가 클리어로도 있었으면 사고 싶었는데 아까 못 봤던 것들. 여기 빌드 다이버즈 리라이즈 때 나온 메인 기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결국 웨폰들은 없고 여기 생각 없는 구매자들이 였다 들고 가는 것들. 여기 삼십 분 미션 정도가 있네요. 그 외에는 막 이런 주 피규어들 같은 게 있습니다. 가자. 어, 이렇게 이런 거대한 사이즈 건담들이나 나, 어, 얼굴 라프네스, 어, 여기 지쓰리 컬러나 이런 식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경신, 경성 추천 이벤트는 제가 결국 못했는데, 어, 딱히 제 취향이 있던 게 없더라고요. 어, 이런 거 뭐가 많이 있네요. 이렇게. 자, 여기 입구 밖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유일하게 어스리가 여기 전시되어 있습니다. 더 건담베이스 강남점 사이드 식스인데 원래 원이었죠? 아, 자, 이건 이렇게 있고 강남점의 마스코트 같은 퍼스트 건담이 여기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뭐냐 굿바이 세일도 있었는데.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한 걸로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건담 조립하세요. See you.